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평안히 지내셨죠? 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예. 대단한 날은 아닌데 다들 잘 아십니다. 7월 1일, 우리 2014년에 6개월 반을 저희가 싹 지났습니다. 막 지나서 이제 다시 2014년의 마지막을 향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7월 1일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연초에 계획했던 계획들 어떻게 좀 잘 지키고 계십니까? 6개월이 지났으니까 싹 까먹고 이제 싹 까먹으시고 <laughs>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이 남은 6개월을 향해서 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올해 초에 이제 기도 제목으로 이제 제가 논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논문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6개월을 싹 지내버렸습니다. <laughs> 전혀 건들지도 못하고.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마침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 야고보서의 말씀 중에 제가 공부하고 있는 상담에 대해서, 상담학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9절에서 20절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대화하는 방법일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상담을 요청해 왔을 때 그 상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실생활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실생활에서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면서 행해야 할 그 세 가지의 기본 원리가 이렇게 자세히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도 안 돼 있고 간단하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것이 우리 삶에서, 크리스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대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상담학에서 보면요, 상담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뭔지 여러분들 아시죠? 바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담이라고 하면은 누군가에게 뭔가 좀 훌륭한 조언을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학교에서 가르치는 상담학의 기본 원리는 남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랍니다. 듣기만 잘해도 상담의 80% 이상은 잘 해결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무언가 그 사람한테 내가 조금 더 현명한 사람이 조금 덜 현명한 사람한테 좋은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것이, 그것이 상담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저 들어주는 것만, 말하게끔 기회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상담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가 대화하다가 화가 날 때가 언제입니까? 주로 어떤 사람은 본인이 말하다가 스스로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말하다가 별말 아니었는데 말하다 보니까 본인이 화가 나는 경우가 있는 성격 급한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상대방이 내 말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을 때, 그리고 말을 듣고도 무시하거나 그냥 들은 척 만 척 할 때, 그때 화가 나게 됩니다. 또 반대로 남의 말을 듣는다는 게 그렇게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의 말을 듣는다는 것. 성격 급한 사람은 말을 듣다가 자기가 그거에 대한 말의 답변이 생각이 났던가 그거에 대한 할 말이 생겼을 때 남이 말하기 전에 확 끊고 그 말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서로에게 의견이 다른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서로 말이 잘 안 되고 서로 말을 자르고 그러다가 결국은 화가 나게 되고 대화가 되지 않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을, 그런 사람과 대화를 하고 나면은 마음의 치유를 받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일단 그 사람의, 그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의 말에 다 동의를 하는 건 아니더라도 일단 끝까지 다 들어만 준다면은 그 말하는 사람이 그 마음에 후련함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그 사람이 말하는 사람이 무언가 자신의 잘못한 것이 있다면 말을 하다가도 그 스스로에게 잘못한 것이 깨달아지게 되는 그러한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좋은 상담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실습하는, 상담 시간에 실습하는 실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 기술이죠. 상담하는 기술. 그것 중에 하나가 상대방이 한 말을 요약해서 정리해서 다시 그대로 반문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의 말을 들어보면은 저 사람이 당신에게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화가 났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맞습니까? 하고 한 말을 그대로 요약해서 정리해서 되물어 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말했던 사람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이 사람이 내 말을 경청하고 있구나. 내 말을 정말, 나를 정말 이해해 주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때 그 사람을 신뢰하게 됩니다. 들어주는 그 사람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요약해서 말하는 것, 이것도 뭐 우리가 똑똑해야 할 것 같지만 잘 차분히 듣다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시키는 것이죠. 상담자에게, 상담해주는 사람에게. 그렇게 신뢰가 쌓이고 나면 자신의 속 얘기를 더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얘기를 다 한 다음에 아, 내가 할 얘기 다 해서 속 시원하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더 신기한 것은 저 사람 참 상담을 잘해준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신기한 결과죠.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듣기만 해줬는데 나한테 말을 해준 사람이 그냥 어우, 저 사람은 참 얘기를 속 시원하게 뭔가 대답을 잘해줘라는 그런 엉뚱한 결론을 내리면서 기분 좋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유능한 상담자는 자기가 무언가 답을 해주는 것보다 스스로 말하는 사람이 답을 말하면서 답을 찾아나가게끔 해주는 것입니다. 대화를 계속 이끌어내 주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러면 당신은 그런 말을 했을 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까? 저런 식으로는 생각해봤습니까? 하면서 그 사람의 생각에 물꼬를 터주는 것이 바로 유능한 상담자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에는 듣기는 이렇게 더디하라, 듣기는 빨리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어서 말하기는 더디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군가의 고민을 들을 때 누군가가 그 누구를 또 어떤 사람을 불평하는 것을 들을 때 그것에 대한 반응이 즉각적이기보다는 조금 한 템포 늦춰서 듣는 사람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것에 대한 반응을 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 사람의 편을 들어주는 것이 물론 그 사람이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것이겠지만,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것인 것은 맞지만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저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그 말을 듣자마자 같이 흥분하면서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어 하면서 무조건적인 편을 들어주다 보면은 그 이야기의 진실의 여부를 떠나서 종종 잘못된 결론을 함께 동조하면서 같이 같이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누군가 이야기를 들어줄 때는 항상 그 반대편의 이야기도 꼭 들어보고 난 후에 우리가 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관적이기 때문에 자기네 편의 입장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다른 편의 입장은 그 다른 그 상황이 또 있는 것입니다. 반대편의 이야기도 들어봐야지 공평하게 공의로우신 하나님 비슷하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만약에 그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이 그 만일 억울해하는 그것이 그 말하는 사람의 잘못이었을 경우 우리가 즉각적인 반응을 하지 않고 조금 기다린 다음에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다 보면 그 말하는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만약에 그 사람이 말하는 사람이 잘못되었을 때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을 내가 분명히 느끼는데 거기서 바로 그럼 네가 잘못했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거기서 대화가 깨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 아무리 내가 잘못했다 한들 내가 너한테 그런 소리 들으러 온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돌아가겠죠. 그리고 다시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담을 해주려면 끝까지 말을 들어주고 그 사람의 잘못이 보이더라도 차근차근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 사람에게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그 사람의 화를 돋구지 않으면서 그 사람에게 스스로의 잘못을 깨닫게 도와주는 것이 유능한 상담자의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그 내담자라고 하죠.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과 그리고 그 반대편 상황의 상황을 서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네가 말하는 그 사람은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봐 주는 것. 그렇다면 당신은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부드럽게 시간을 많이 들여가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 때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의 마지막으로 성내기를 더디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설명이 필요 없는 것이죠. 우리 주위에 보면은 성격 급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 중에 성격이 참 급하신 분들이 많이 있죠. 성격이 급해서 또 그 성격 급한 것 때문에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성격 급하신 그리고 화를 잘 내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변명은 무엇입니까? 나는 그래도 뒤끝이 없어. 한번 화내면 그걸로 끝이야. 나는 그게 다야. 그래서 나는 참 쿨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은 그게 다일 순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냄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은 피해를 본 사람은 그것이 끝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화를 잘 못 내는 사람은 그 끝이 좀 깁니다. 길어서 그것을 두고두고 또 생각하면서 마음의 상처로 갖게 되지요. 만약에 그 화를 내면서 폭력까지 이루어졌다면 물론 그것은 아주 명백한 큰 뒷일이 남은 것인데, 이렇게 화낸 사람의 그 성격은 또 학습이 되어서 다시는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려고 하지 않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좀 바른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화를 낸다면 더 이상 그 사람에게는 바른 말이나 그 사람에 대한 충고나 그런 어떤 것들을 하게 되질 않는 것입니다. 화를 쉽게 내는 사람은 화를 한번 내면 사람들이 나에게 참 무언가를 좀 편하게 안 하고 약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이야기하기를 꺼려하니까 처음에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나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구나 하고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사람들이 그 화내는 사람을 함부로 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하나 가까이 하게 되지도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화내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이러한 19절의 말씀이 단지 좋은 인간관계만을 위해서 하시는 말씀은 아닙니다. 20절에 우리가 보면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이렇게 틀어진 관계가 결론이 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의를 또한 이루지 못하는 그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여러 곳에서 쉽게 성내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잠언 14장 29절의 말씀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명철하다고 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고 마음이 조급한 자, 마음이 급한 사람은 어리석음, 그 자신의 어리석음을 나타낸다고 잠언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어저께 본 말씀만 해도 5군데 이상에서 이렇게 노하기를 더디하라는 의미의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내기를 더디해야 할 이유는 우리가 화를 낼 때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저 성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장소를 그리고 그 내용을 잘 파악해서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 그 거룩한 분노를 나타내어야지 그것이 그냥 화를 낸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성경에서 화내지 말아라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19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화내기를 더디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화를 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막 화내고 다니시라는 말씀이 아니고 더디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떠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화를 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공의하심에 어긋나는 일. 세상을 살다 보면은 의에 어긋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분노라고 하죠. 한 명이 억압당할 때, 학교 다닐 때는 한 명을 괴롭히는, 요즘 흔한 말로 왕따 시키는 일이 아이들 사이엔 참 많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 내가 힘이 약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야 되고 그 약한 자를 지켜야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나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도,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을 보고도 아무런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겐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더 그렇지요. 세상에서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회의 구조입니다. 간혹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생깁니다. 억울한 자, 억압받은 자를 우리가 괴롭힘을 보면서도 그것에 대한 아무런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지 않고, 또 어쩔 때는 분노가 일어나지만 그것이 내 일이 아니니까 그냥 무시해버리고 저 사람이 알아서 해결하겠지 하면서 그냥 넘겨버리는 시간이 너무나 많은 것으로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떠한 집단의 잘못이 있을 때 스스로 이것은 잘못됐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거룩한 분노를 우리 크리스찬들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뉴스에서 보았습니다. 일본에서 이제 그들은 이제 자위권이 있죠. 2차 대전을 일으킨 잘못 때문에 남의 나라에 침략할 수 있는 전쟁의 권한은 없고 스스로 공격당할 때 방어할 수 있는 그 자위권만 있었던 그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저껜가의 뉴스에 이제 그 자위권을 넘어서 자신들이 다른 나라에 필요할 때 배를 상륙시키고 남의 나라에 갈 수 있다, 쳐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법을 다시 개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일본인 누군지도 모르는 그 일본인이 분신 자살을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일본, 우리나라는 그 사람한테 우리나라죠. 우리나라는 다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분노를 일으키고 스스로 분신 자살을 하는 그 뉴스를 제가 보았습니다. 물론 자세한 상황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뉴스에서 그 간단한 한 줄 제목을 보았을 때, 아, 이 사람은 누군지는 모르지만 일본 그 자신의 나라에 잘못된 것을 깨닫고 스스로 무언가 이야기하려고 하는구나. 물론 우리가 그 분노의 표출을 다 그러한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그 무언가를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쓸 정도로 그 거룩한 그 사람에겐 분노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고자 1인 시위를 하고, 그것은 정당한 방법이겠죠. 남에게 돌을 던지지는 않지만 이것은 알려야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의롭지 않은 일에 침묵한다면 그 일이 결국에는 자신에게 또 생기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우리는 나타나게 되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조직 내에서 whistleblower라고 합니다. 내부 고발자들을 싫어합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더더군다나 그렇고 내부 고발자, 회사의 잘못된 일들을 고발하는 사람들, 잘못된 회계 부정 같은 것들을 고발하는 사람들, 상금 때문이 아니라 상금 때문일 수도 있겠죠. 그것을 고발을 함으로 인해서 이 회사가 정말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한국에서는 더더군다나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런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회사가 오명을 쓰게 되고 악명을 쓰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사람들이 회사의 작은 잘못부터 고쳐나갈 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고쳐질 때 그 회사는 더욱더 좋은 회사가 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라에서도 그렇습니다. 나라에서도 잘못된 점이 있을 때, 정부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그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고 자꾸 이것을 고쳐라, 이것을 잘못된 것을 고쳐라 했을 때 이번에 일어난 세월호 사건 같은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혹들이 많이 있죠. 어떠한 어디가 유착이 되어서 서로 서로를 봐주다가 그랬다. 화물도 적재량보다 더 많이 실을 수 있었던 것은 거기서 봐줬기 때문에 그런 것. 그런 것들을 얘네가 이런 식으로 잘못하고 있다, 그런 고발자가 있을 때 물론 타격을 입겠죠. 타격을 입지만 그것이 고쳐졌을 때 이런 끔찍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만약에 크리스찬이라면 여러분들 주위에서 그런 잘못된 일을 보았을 때 이야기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는 담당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왜 이렇게 잘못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그것을 들어주면 그것으로 해결이 되는 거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조금 더 상위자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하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그것이 그 집단을 사랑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픔을 치료할 때는, 상처를 치료할 때는 아픔이 있습니다. 암이라고 만약에 우리가 판단되어질 때 그것을 치료할 때는 쉽게 말해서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 우리가 그 아픔을 견뎌내야지 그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더욱더 키워져서 결국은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러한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집단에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점을 보았을 때 이야기하십시오. 주님의 방법으로 조용하게 찾아가서 설득을 시키십시오. 성경에 나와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부끄럽게 그 큰 대형교회가 많은 교회에서 요즘들 너무나 많은 사건들이 신문지상에 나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크다는 그 어떤 교회는 벌써 10여 년 전부터 그 잘못된 것을 이야기해왔지만 들어지지 않고 계속 곪아오다가 결국엔 사회 법정에서 판단을 받는 그러한 부끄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남들이 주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공의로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또 들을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자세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듣기는 빨리 하라.
억울한 사람의 그러한 고통을 빨리 들어주고, 두 번째는 말하기는 더디하라. 억울한 사람의 말을 들었을지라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고 기도한 후에 그것을 대답하고, 또 무언가를 내가 알고 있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이야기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성내기를 더디하라. 할 수 있으면 성내는 거는 안 하는 것이 최고, 가장 좋은 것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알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더디하라. 성내야 할 때는 또 성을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분을 낼 때 그 세상이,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에서 오늘 하나님의 그 말씀을 쫓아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오늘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주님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면서 남의 고통을 잘 들어주고 있는지 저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가 조언을 해준답시고 또 급한 마음에 잘못된 조언을 해주진 않는지, 말하기는 더디하지 않고 너무 말하기를 급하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가능하면 성내지 않고 최대한 성내지 않는 평화로운 방법으로 이를 해결할 수 있게 주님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주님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 지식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공의를, 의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나갈 때 주님 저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